교육위간사 이태규 의원입니다. 이틀 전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 보여준 시대착오적 상황 인식의 교정을 촉구합니다. 국가 미래전략 차원에서 반도체 인력 양성의 중요성을 강조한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 수도 서울의 초중등교육 책임자인 서울시 교육감이 교육퇴행 운운한 것이야말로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한 퇴행적 사고와 인식의 오류가 아닐 수 없습니다. 4차 산업혁명, 기술진보 시대, 지식 기반 사회를 이끌어갈 과학기술 인재 양성의 중요성을 국정 최고 책임자가 강조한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전임 문재인 정부도 신산업 분야 과학기술 인재 양성 계획을 발표한 바 있고 질적으로 우수한 과학기술 인력 양성과 확보에 세계 각국이 사활을 걸고 있음을 조 교육감이 모를 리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과거 80년대 사상적 그늘에 갇혀 인재 양성의 중요성을 강조한 대통령의 발언을 마치 새 정부 교육정책의 전부인 양 침소봉대하고 교육의 다양성과 도구화까지 거론한 것은 조 교육감이 특정 진영의 정치에 지나치게 종속돼 있다는 의심을 받기에 충분합니다. 반도체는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이고 미래 먹거리의 핵심입니다. 바이든 미 대통령이 한국에 와서 가장 먼저 삼성전자 평택 반도체 공장을 방문한 시사점을 읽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성과 성장은 강력한 과학기술 중심국가 건설에 달려있고 그 바탕은 질적으로 우수한 과학기술 인력의 양성과 확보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동안 반도체를 비롯한 첨단 산업 인력 확충 시스템과 전략에 문제가 있었다는 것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인재로 먹고 살아야 할 나라의 세계 인적자원 경쟁력 지수가 지난해에 OECD 38개국 중 24위에 불과합니다. 관료적 타성과 각종 규제, 수도권과 지방, 대학 내 구성원 간의 이해 충돌 등으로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이제 새 정부가 문제 해결에 적극 나선 만큼 진보 보수의 관점과 여야의 정치적 득실을 넘어 머리를 맞대야 합니다. 산학연 연대와 과학기술 분야 인력 양성을 위한 국가 고등교육 정책에 대한 전면 재평가와 범정부 차원의 정책 융합과 협업이 필요합니다. 여야가 진영과 정파적 이해를 떠나 제대로 된 국가 백년지 대계를 함께 세워나가야 합니다. 조 교육감은 새 정부의 미래성장 동력 확보와 기술 인력의 양성 의지를 과거 낡은 프레임과 진영의 관점에서 보지 말고 지식 기반 사회와 기술 진보 시대에 맞는 인재 양성의 긴급성을 이해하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그동안 교육의 창의와 평등 그리고 다양성을 빙자하여 아이들에게 기성세대의 정제되지 못한 일방적 역사관과 이념을 주입하여 진짜 아이들의 창의와 다양성을 해친 오류는 없는지, 창의와 평등, 다양성은 교육적 수사에 불과하고 교육관청의 관료적 타성 때문에 아이들의 진정한 자유와 자아 실현의 길을 가로막고 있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깊은 성찰도 함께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